지난 2022년 대규모 침수 피해로 침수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는 등 거주 안전에 위협을 받던 대림동 일대 노후 주거지가 1000세대 규모 최고 35층 내외 주거단지로 탈바꿈합니다. 서울시는 4일 영등포구 대림동 855-1번지 일대 재개발 신속통합기획을 발표했으며 대상지는 노후도 및 반지하주택 비율이 높은 저층 주거지역으로 침수 피해 등 열악했던 주거 환경의 개선 효과가 클 것으로 전망돼 선정됐습니다. 먼저 침수로 인한 안전위협 등 주민들의 근본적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대상지 진입부인 대림로변에 공원, 저류조 등을 입체적으로 배치했으며 주민들의 보행 안전 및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 보행과 차량 동선을 적절하게 분리 배치했습니다. 이어 현재 대상지 내 혼재된 용도 지역을 하나로 상향하고 유연한 층수계획 등 지역 맞춤형 건축계획 등을 통해 주거환경 정비 및 사업 실현성을 높였습니다. 시는 대림동 855-1번지 일대 신속통합기획이 확정됨에 따라 향후 정비계획 수립이 빠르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.